어, 어, 다 했어. 그때 거기서 보면 되지.
어.
알겠어.
딱 붙는 거 입지 말고. 너 또 짧은 거 입은 거 아니지?
아니야.
알았어.
어, 알았어. 이따 봐.
너무 진한 거 같은데. 괜찮아. 받아.
아니야. 괜찮아. 급한 거 아니야.
아니, 선물.
우와, 나 주는 거야? 고마워.
마음에 안 들어? 아까 걔 누구야?
또 시작이야?
누구냐니까. 내가 준 립스틱은 발랐어? 뭐 하냐고. 내가 준 립스틱 빨리 답장해. 너 나 피해? 기대된다. 빨리 답장하라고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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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왜 안 받아? 너 나 피해? 야! 야! 기대된다. 어떤 모습일지.
연인 사이에서 벌어지는 데이트 폭력.
꼭 때리는 것만 말하진 않습니다.
사랑 싸움이 아닌 엄연한 범죄입니다.
그러니까 정서적폭력 같은 경우에는 뭐 옷차림이라든가 뭐 누구를 만나는지 관계 이런 감시라든가 또 외모라든가 이런 부분, 그 다음에 뭐 문자라든가 이런 부분에까지 하나하나 확인하고 감시하고 통제하는 이런 행위들로 인해서 정서적 불안정성을 유발하고 뭐 공포심을 유발하는 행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다시 만나주지 않으면 죽어버리겠다며
안전고리를 부수고 방 안으로 들어갑니다.
나를 너무 사랑해서 그러는 걸지도 모른다. 그렇게 넘겼다간 더 큰 화를 입을 수 있는데요.
이것이 데이트 폭력인가? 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민감성이 좀 낮은 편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아, 이거 폭력인지 몰랐다. 이 정도로 상처받았을지는 미처 몰랐다 라고 하세요. 상대방이 그거로 인해서 이렇게 심리적인 고통을 받는다 그러면 이거는 엄격히 폭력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